친일구구 선생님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지금 온 카톡방에 난립니다. 보수 우익 단톡방들 뒤집어졌습니다. 긴급 공지가 막 돌고 있어요. 이태원 특별법이라는 게 생긴다. 보수 우익 단톡방들 안 되겠네. 자꾸 이렇게 가짜뉴스 돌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태원 특별법 문제점 빨리 퍼뜨려주세요 라면서 이렇게 가짜뉴스가 돌고 있는 거예요. 행정권, 입법권, 사법권 이걸 모두 가진 이태원 특별조사위원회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과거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보다 훨씬 더 권력이 세대요. 아니 설마 그럴 리가 있어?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300명이 넘게. 그래서 뭐 그것도 말도 안 되게 생긴 특별위원회인데 그것보다 더 빵빵한 이태원 사고 특별위원회, 특별법 다 이런 게 세월호보다 더 빵빵하게 생긴다는 이런 가짜뉴스가 돈다고? 너무 충격적이네. 정말 그렇다고? 이태원 특별조사위원회가 모든 활동을 국민들의 세금으로 다 운영을 해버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월호 때 그 특별조사위원회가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 걸 보고 다 국민적인 반감이 있어서 설마 그런 게 다시 생길까 싶은데 설마 저렇게 된다고? 나는 믿을 수가 없는데? 간병비, 치료비, 생활비, 교육비 모든 비용을 국민 세금으로 이태원 피해자들한테 빵빵하게 지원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국가가 피해자들한테 직장도 제공한다고 하네요. 국가가 국민들 세금으로 이태원 피해자들을 위한 공동체 복합시설을 막 설치한다고 합니다. 뭘 또 설치를 해? 랜드마크 같은 걸 뭐 설치를 한다고? 그러면서 이태원 피해자들의 이 뭐야? 이태원 피해자들의 건물, 빌딩을 세운다고? 진짜야? 에이, 이거는 가짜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추모공원도 조성하고 추모기념관도 건립하고 추모제도 개최한다고 합니다. 그 행사 비용까지 나라에서 다 준다고 하면서 추모사업, 재단 설립 전부 국민들 세금으로 지원한다는 이런 내용. 이태원 특별조사위원회와 이태원 피해자들을 비판하거나 비방하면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런 이태원 피해자의 범위도 엄청나게 세월호보다도 훨씬 더 넓어진다는 이런 엉터리 뉴스, 가짜 뉴스가 우익들 단톡방에 막 돌아다닌단 말이야. 누가 믿어요 이런 거를? 아무도 안 믿어. 이런 거짓말을 만들면 되겠어요? 저는 믿을 수가 없어요. 팩트를 기반으로 해야 된다. 우리 더 이상 속지 말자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윤서인아 이거 봐라. 저한테 이렇게 이태원 특별법이 실제로 발의가 됐고 183명이면 더불어민주당 플러스 저쪽 좌익 진영들 한 명도 안 빼고 전부 다 발의를 한 것 같습니다. 대표 발의자는 남윤인순. 여기 남인순이라고 돼 있는데 남윤인순입니다. 에이, 그래도 설마 세월호 특별법 특별위원회 그 국민세금 파티보다 더 세게 발의됐겠어? 설마? 이태원은 국민적인 여론도 나쁘고 다 그런데 저것들이 양심이 있지. 설마 세월호보다 더 세게 발의했어? 정말? 말? 저는 이제 이렇게 외쳤죠. 그래서 한번 이 전문을 팩트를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제안 이유부터 한번 자세히 볼까요? 2022년 10월 29일에 용산구 이태원동 여기서 인파가 밀집된 상황에서 다수의 희생자와 피해자가 발생하는 참사가 발생하였음. 각종 피해자들의 권리를 보장하는 법이다. 이렇게 해서 제안이 됐네요. 마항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간병비를 포함한 의료지원금의 지급, 심리지원, 근로자 치유휴직 등 생활비를 포함한 교육, 건강, 복지, 돌봄, 고용 등 피해자의 일상생활 전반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도록 합니다. 일상생활 전반을 나라 돈으로 다 지원을 한다고?
사항, 조사위원회의 위원, 직원 또는 자문기구의 구성원이나 감정인을 폭행, 협박하거나 위력 또는 위계로서 그 직무 집행을 방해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실제로 정말 처벌을 한대요. 조사위원회를 함부로 건드리거나 조사위원한테 깝치면 5년 깜빵을 가거나 5천만 원 벌금을 내게 한다는, 그러면서 압수수색영장도 청구할 수 있다. 조사위원회는 12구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에 필요한 자료 또는 물건을 가지고 있는 개인 또는 기관 등이 조사위원회에 자료 제출 요구를 하면 무조건 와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제출을 거부할 때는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아니 이거는 거의 사법기관 정도의 권한을 갖는 거잖아요. 법에 따른 조사를 방해한 사람, 우리의 요구에 응하지 아니한 사람, 자료 또는 물건의 제출 요구를 받고 허위로 낸 사람, 그러면서 우리의 명령에 응하지 않은 사람 다 처벌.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바항, 국가 등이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을 개발 시행하고 공동체 복합시설을 설치하며 12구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의 추모와 추가 진상조사 등을 위해서 추모공원도 조성하고 추모기념관도 건립하고 추모제도 개최하는 등 추모사업과 재단 설립을 지원합니다. 가짜뉴스가 아니었네? 그래도 설마 그렇게 큰 돈을 집행하진 않겠지. 간이로 이렇게 컨테이너에 해병 전우회 같이 조그맣게 하는 거겠지. 에이 설마 그 법이 그렇게까지 다 뻔뻔하게 큰 돈을 집행하라고 나와 있겠어? 그래서 그 돈을 얼마를 주나를 한번 봅시다. 이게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국회 예산정책처가 집행할 비용들을 예산을 뽑아본 겁니다. 안 돼, 우리 돈인데 세금인데 안 돼. 꽝. 비용 추계 결과 2024년에 46억 2,100만 원, 2025년에 50억 6,600만 원, 2024년부터 2025년까지 2년간 총액 96억 8,700만 원, 연평균 48억 4,400만 원을 내놔라. <gasps> 아! 여러분 가짜뉴스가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100억이에요. 100억. 100억을 내놔. 이태원 위원회 만들어서 우리 100억 쓸래. 1년에 50억씩 2년 동안 100억 일단 그 다음부터 또 만들면 돼. 일단 100억 내놔. 도대체 왜 100억을 내놓으라는 거냐? 왜냐하면은 5.18 민주화운동 진상조사 규명위원회도 이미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 5.18 진상규명하는데 100억 쓰고 있어. 2년 동안 100억씩 써 걔네들. 우리라고 왜 못 써? 우리도 쓰게 해줘. 5.18 그거 전두환의 학살 그 난리치면서 진상조사만 100억 넘게 써. 1년에 50억씩 써. 근데 심지어 그 5.18 죽은 사람 공식적으로 160 몇 명밖에 안 돼. 이태원도 159명이 죽었어. 못지 않아. 죽은 사람 수도 비슷해. 근데 우리라고 왜 50억씩 100억씩 못 써? 내놔. 이겁니다. 이 말은 이미 광주 5.18 민주화운동 가지고 이렇게 돈을 써대고 있단 얘기예요. 위원장 보수가 1억 5,900입니다. 연봉 1억 5,919만 원 내놔. 이태원 참사 조사 특별위원 위원장 누가 할까? 지한이 아빠가 하겠지. 이렇게 머리 하얘갖고 약간 그분 있잖아. 갓파같이 생기신 분이 이제 연봉 1억 5,919만 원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뭐 업무 추진비, 뭐 카드도 쓸 수 있지 않겠어요? 자, 상임위원으로 그 사람이 임명을 한 사람들 2023년 기준으로 6억 648만 원 내놔. 왜냐면 4명이니까 1인당 1억 5,162만 원. 와, 위원장보다 한 600, 700만 원 차이밖에 안 나네요. 1인당 연봉 1억 5,162만 원씩 4명 해서 6억 648만 원 내놔. 비상임위원들도 자기들이 또 임명하지 않겠어요? 12명. 회의 한 번에 35만 원 안 돼. 야, 이거 개꿀이잖아. 그래서 연간 24회 월 2회씩 우리 회의할 거야. 회의비 내놔. 여러분, 지금 광주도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고 세월호도 이렇게 했단 얘기예요. 이거 왜 국민들이 모르냐고. 나는 너무 답답한 거야, 이런 거 볼 때마다. 이거를 민주당을 비롯해서 183명의 의원들이 발의를 했고 이태원 참사 특별조사법 특별위원회 만들어지면 100억 쓰는 거야. 100억. 왜 나는 이게 아깝지? 딴 사람들은 안 아깝나? 그럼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 돈을 집행하고 그 돈을 누가 따먹냐? 피해자는 이제 본인들이 정하는 거예요. 희생자의 배우자. 배우자 거의 없지 않아요? 다 20대 초반인데? 아무튼 배우자 포함입니다. 그러면 희생자가 이제 죽었으니까 결혼했을 경우 그 배우자가 이 돈을 타먹는 게 되겠죠. 직계, 존비속, 형제자매, 삼촌 이내 혈족, 이거 유가족들, 이 사람들한테 돈을 줍니다. 이야, 천룡인 아닙니까? 천룡인. 12구 이태원 참사 당시 해당 장소에 체류하였던 사람 중 희생자 외의 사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거기 있었던 사람들 중에 안 죽은 사람, 그 사람들도 피해자로 규정해서 돈을 주겠다. 12구 이태원 참사 당시 긴급 구조 및 수습에 참여한 사람. 근데 직무로서 구조 및 수습에 참여한 공무원, 소방관, 119들 제외. 그러면 그냥 지나가다 뛰어든 사람 빨리빨리 날 찍어, 나 이거 분빠 분빠 눌렀으니까 나도 돈 빨리빨리 헉헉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대박이네. 그리고 12구 이태원 참사 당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에서 거주하거나 사업장을 운영하였거나 근로활동을 하고 있던 사람. 이게 뭐야? 그 근처에서 뭔가를 했던 사업가들, 상인들도 준다는 얘기인가? 나목 또는 다목에 해당하는 사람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 형제자매. 아, 거기에 체류하는데 살아난 사람의 배우자나 직계 존속들도 포함. 그 밖에 12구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입어 회복이 필요하다고 판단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제 드러나는 거야. 이게 광주 5.18 어쩌고 저쩌고도 다 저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모여 앉아서 너, 너, 너 이렇게 해갖고 찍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돈을 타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도 5.18처럼 할래 하면서 지금 이 항목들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피해 지역이란 12구 이태원 참사와 관련하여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을 말합니다. 야, 이제 뭔가 대형 참사가 나면 다 달려들어야겠다. 무조건 달려들어서 증거를 남겨야 됩니다. 그냥 달려들면 안 돼. 폰 너 나 찍어 해서 달려들어서 뭐 이렇게 으쌰 으쌰 으쌰도 하고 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도 한 다음에 다 찍은 다음에 집에 가서 쭉 기다리면 이런 로또 개꿀 당첨이 돼버리는 거야. 그때 신현영인가 그 약간 이상한 여자가 막 앰뷸런스까지 사적으로 동원을 해갖고 저희 가서 인증샷을 남겼는지도 알겠습니다. 이런 거 하고 싶은 거야. 12구 관련자 특별 유공자 명단에 신현영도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 희생자 가족 대표란 100인 이상의 유가족이 포함된 단체를 말한다. 자기들이 이제 희생자 가족 대표다. 우리가 정한다. 이겁니다. 사고가 났어. 사람이 죽었어. 160명이야. 광주 5.18도 160 몇 명 갖고 지금 몇 년을 갖다가 온갖 공원에다 난리를 치는데 왜 우린 안 돼? 우리도 해줘.
똑같이 해줘. 그걸로 추계, 추정해서 계산한 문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좋아요? 이거 주변에 이태원 참사, 아이고 불쌍해, 특별법 해줘야지, 특별위원회 만들어줘야지. 멍하니 그런 것에 동조하고 찬성하는 사람들 100억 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돈 세금 100억 저기다 쓰는 거야. 이게 다야? 아니야. 저게 저렇게 돈만 집행하면서 조용히 있겠어? 나와서 온갖 권력 휘두르면서 대리기사 막 두들겨 패고 옛날에 세월호 그것들을 하듯이 권력을 휘두르는 거예요. 권력을. 세월호 건물 뭐 생기고 뭐 하면 거기 들어간 사람들 다 거기 위원장들 뭐들 나라 돈 타먹으면서 거기서 지금 뒹굴뒹굴 에어컨 틀어놓고 앉아서 폰게임 하면서 앉아있어. 그 나라 돈 계속 지급되고 있다고. 이런 게 계속 생기는 게 좋아? 아, 뭐 사고만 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나라 망하는 거 망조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나오면 돈 다 필요 없어, 억만금도 필요 없어 하면서 특별법 나온 걸 보면 돈 돈 돈 도로도로도로 돈 돈 돈 얘기밖에 없어. <laughs> 사람들이 너무너무 솔직하지가 못하고 너무 더러워. 나라가 완전히 병들어서 뭔 일만 터지면 모여서 저런 걸 하고 앉았으니, 저게 만약에 통과되면 저거 통과시켜준 남윤인순 같은 국회의원들은 또 얼마나 꺼드럭거리겠어요. 이제 뭐 법카랑 뭐랑 다 나올 거 아니야. 그 업무 추진비로 국회의원들 또 한 번씩 또 한번 모셔야지. 저러려고 권력 주는 거예요? 이러니 사고만 나면 눈깔이 뒤집어져서 안 달려들어? 가짜뉴스가 아니었습니다. 우익 단톡방에서 돌고 있던 이 어마어마한 문자는 근본 있는 문자였습니다. 정론 직필 문자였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돌려야 됩니다. 근데 이거 막을 방법이 있나? 183석이 저렇게 밀어붙이면 어떻게 막아요? 큰일 났는데? 통과되겠는데? 대통령 거부권이 여기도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거부권이 된다면 대통령이 꼭 이거를 거부하셔서 국민들의 피 같은 돈 100억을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안하다 고맙다야. 저게 뻔뻔하게 저런 법을 발의를 하고 저런 문서가 진짜로 실존한다는 게 너무 창피하고, 이걸 빨리빨리 좀 많이 공론화해서 정신 있는 사람들이 좀 나서서 여론도 만들고 그래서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아? 저기서 돈 좀 떨어져? 사람이 죽은 저기서 돈잔치 하는 거 좋아? 온 나라가 서낭당이 되겠어. 광주 되겠어. 광주.